자, 오늘은 리틀 퀘스트를 깰 겁니다. 자, 초심으로 돌아가서 인사하기. 오, 쉽네요, 쉬워. 다른 플레이어에게 인사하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더라? 이렇게 해서 인사. 아니 잠깐만. 아니 이거 진짜 안녕하세요 하면 깨진, 어, 깨지네. <laughs> 깬 적이 없는데 이거 생겼나? 안녕하세요 깼고, 돼지 목장에다가 와, 어, 파괴됐는데? 잔, 잔, 뭐가 나왔냐 하면은 숲의 수호자. 여긴가? 와, 숲의 수호자. 몹이 스폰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지 이게? 오, 시끄러워. 도망가. 자, 네 퀘스트를 다 깼으니까 보상을 받아보도록 할까요? 와! 와! 와우! 와우! 와우!